저는 여기 한국에 입국한 지 한 1년 반 되어다 보니까 많이 많이 들어봤어요. 모국이 터키예요. 그래서 터키랑 한국을 비교를 엄청 많이 해요. 그래서 일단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특히 물류 체계 있잖아요. 물류 체계를 디지털화 시킨다는 것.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 좋다고 봐요. 왜냐면 저 아빠도 포크레인을 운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좀 우리가 걱정도 많이 하고 공사를 지을 때 좀 사고도 많이 나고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보니까 좀 더 디지털화하면 더 좋지 않을까, 더 활발하게 그 생산도 하고 그러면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학교에서 스마트 학교 시스템을 만들고 학교에 뭐 고성능 와이파이도 설치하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약간 학생들을 좀 더 많이 교육을 잘 시키는 걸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정책이 잘 되어 있다고 봐요. 우리 애들을 아니면 그 뭐 우리도 똑같고요. 코딩도 가르쳐 주면서 그렇게 일을 시키잖아요. 그래서 다른 나라로도 계속 그 경쟁도 하고 더 많이 앞으로 나아가야 하니까 코딩 아니면 그 약간 좀 로봇들이 일을 더 많이 할 거잖아요. 요즘도 보면 인천에서 뭐 길을 알려주는 로봇도 있고 인천공항에서. 그래서 이런 일들이 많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다른 일자리들도 많이 생기잖아요. 진짜 실행할 수 있으면 좋은 정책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 제가 느끼기에는 행정은 너무 중요해요. 왜냐하면 건강보험을 만들어야 해요, 외국인들도. 근데 이것은 바로 우리가 어플만 깔면 바로바로 할 수는 있어요. 이런 행정 같은 시스템은 사람을 운영하는 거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사람의 만족도, 시민들의 만족도 뭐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볼 때 디지털화를 사용하면 사람들도 시간 아끼고 새로운 그 시대로 환영한다는 느낌으로 나아가면 그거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스마트 홈이라는 개념을 한국에서 처음 들어봤었어요. 불 켜라 라고 하면 불 켜지고, 뭐 음악 들어라 라고 하면 음악 뭐 듣고, 뭐 이렇게 하니까 시간은 좀 너무 아낄 수 있잖아요. 내가 해야 되는 일만 집중하면 되는 그런 거. 직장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화가 필요해요. 스마트 직장 돼야 된다고 봐요. 왜냐면 사람들은 대부분 더 많이 시간도 아낄 수 있고, 일을 뭐 1시간 안에 끝낼 수 있는 일을 30분에 끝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사람의 시간에 투자한다는 생각으로 디지털 직장은 100% 필요해요. 디지털화 덕분에 내가 나랑 맞는 수업, 내가 나랑 맞는 그 직장, 일자리 이런 것들을 좀 얻을 수 있으면 좋고요. 뉴딜 덕분에 그 약간 노후화된 건물들을 다시 리모델링하고 시민들이 밖에 나갈 때 아주 보기 좋은 환경, 그 자연이랑 같이 산다는 느낌? 이런 미래가 제가 상상이 되는 것 같아요. 한국이라고 하면.